안녕하세요. 보험 17년차 김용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보편적인 어떤 직장인들 또는 근로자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닌 법인 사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 컨설팅 할 때 어떤 그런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법인 대표님들은 물론 뭐 법인을 운영하신다라고 해서 돈이 다 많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근로소득보다는 많이 버시니까 보험 설계 자체도 많이 달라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법인 대표님들 보면 뭐 물론 아내분도 회사에서 일조를 하시고 회사에서 살림을 뭐 회계적인 부분을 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세금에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있고, 또 세금은 나중에 차후에 이제 차차 풀어나가도록 하고, 소득이 높다 보니까 높은 소득만큼 생활 패턴도 많이 또 다르거든요. 일반적인 뭐 근로소득 300만 원, 500만 원 버는 사람하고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설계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설계는 어떤 설계된 기준은 각자 설계사마다 철학이 다 있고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의 어떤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법인의 매출이 어느 정도 돼서 소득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암보험이나 이런 걸 가입을 하는 걸 저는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물론 뭐 보험을 가입을 해서 그런 혜택을 받으면 좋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암 걸린다라고 해서 바로 뭐 나 암 걸려서 바로 깨꼬닥 이러진 않거든요. 오히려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제때 건강검진을 잘 하시고 뭐 암 진단이 되더라도 또 치료를 더 좋은 치료를 해서 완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소소한 어떤 진단금이나 입원이나 수술 이런 걸 준비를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는 권장해 드리지는 않고요. 사망보험금을 조금 탄탄하게 많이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집에 계신 사모님이 아내분께서 이제 뭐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월급쟁이 500만 원, 월급쟁이라는 표현은 좀 그럴 수는 있지만 근로소득이신 분들은 뭐 300만 원, 500만 원 가지고 빠듯한 그 살림 속에서 노후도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자녀도 양육해야 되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한정된 금액에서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매출이 높고 소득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지출을 하시면서 생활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분이 갑자기 사망을 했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매달 한 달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씩 쓰시던 분이 백화점 다니시고 어떤 여행도 해마다 해외로 나가셔서 조금 더 즐겁게 인생을 누리고 있었는데 돈을 막 잘 벌던 남편분이 사망을 했다. 법인 사업자가 사망을 했다. 이럴 경우는 굉장히 큰 문제가 생깁니다. 빈곤층으로 전락하기가 쉽죠. 왜냐하면 돈은 쓰던 이 버릇을 쉽게 줄이지는 못하거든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고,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인 대표이신 분들, 법인을 운영하시는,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종신보험으로 해서 사망보험금을 조금 탄탄하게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일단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면, 일반 분들은 제가 종신보험보다는 정기보험을 말씀을 드렸는데 법인 사업자분들은 종신보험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그 종신보험은 기능으로서 어떤 저축이나 이런 거의 기능을 가지고는 있거든요. 이게 순수하게 저축으로 볼 수는 없지만 나중에 사망보험금을 받는 대신 나는 살아서 건강하게 연금으로 전환해서 뭔가 보장을 받겠다 해서 나중에 계약자를 법인으로 하시고 피보험자를 대표님으로 하셔서 나중에 법인 자산을 개인 자산으로 퇴직소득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마련이 되거든요. 요거는 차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일단 종신보험을 이렇게 막 한 달에 생활비가 1,000만 원, 2천만 원씩 이렇게 막 크게 사용을 하시던 분이 사망을 했는데 사망보험금 1억 나왔다. 사실 이거 가지고는 몇 달 못 버티거든요. 그리고 뭐 법인 매출이 뭐 100억이다. 사실 이 100억이 사장님이 계실 때나 100억인 거지 사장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때부터는 엄청난 문제가 되는 거죠. 빚쟁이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공장이 20억이에요, 가치가. 그런데 사모님이 운영을 못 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관여를 안 했잖아요, 그동안. 운영을 못 하다 보니까 매각을 20억짜리 공장인데도 이제 급매로 내놔서 뭐 10억에 내놓거나 또는 16억에 내놓거나, 그리고 공장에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어요. 이게 사장님 계실 때는 잘 운영이 되고 잘 굴러가고 이 기계들이 돈을 벌어주지만 사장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그냥 고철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계 뭐 설비에 대한 자산이 뭐 10억이다. 그럼 이거를 고철로 처분을 하게 되면 뭐 2억, 1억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미수금이 있어요. 나도 은행에 대출이 있지만 받아야 될 돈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래처들에게 또는 뭐 개인적으로 금전적인 어떤 차용을 해주거나 이랬을 때, 그러면 뭐 한 5억을 나는 빌려줬다. 근데 사모님은 누구한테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고 이걸 수금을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0원이 되는 거예요. 받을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재고가 있어요. 물건이 이만큼 뭐 10억 원어치 있다.
납품할 것이. 근데 사장님이 없으면 이게 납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럼 떨이로다가 이제 창고 재고로 쌓여서 그냥 그걸로 끝나버리거나 아니면 뭐 10억 되던 걸 1억에 내놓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뭐 부채가 나는 매출을 이만큼 올려서 소득을 이만큼 올리니까 은행에서 20억, 30억을 빌려서 이걸 계속해서 차근차근 갚아가 나갈 수가 있어요. 사장님이 계실 때는. 근데 돌아가시면 회사가 운영 자체가 안 되니까 그냥 그대로 빚만 남는 거죠. 그럼 결국에 자산이 내가 이만큼이 있다 하더라도, 물론 부채가 자산이라고 하죠. 부채도 자산이라고 하는데 법인을 운영하시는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실 부채가 이만큼 있는 건 사장님이 계실 때는 부채가 자산이지만 사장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실 때는 이만큼의 부채가 그냥 이만큼의 부채로 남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법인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법인 대표님들은 종신보험을 뭐 5억, 10억, 20억 또는 이제 체증형이라고 해서 당장은 뭐 죽지 않을 거야, 먼 미래에 죽을 건데 지금 당장 20억, 30억 가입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그렇다면 점점 사망보험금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1년 이내에 사망하면 뭐 5억, 10년 뒤에 사망하면 뭐 7억, 20년 뒤에 사망하면 뭐 20억 이런 식으로 체증형으로 올라가는 상품이 있거든요. 이런 상품을 가입을 해서 어느 정도 사망 시에 어떤 유족들이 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법인 자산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내가 남긴 사망보험금을 가지고 상속이나 생활비의 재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암진단금이나 뇌혈관이나 이런 것들 뭐 소소하게 일당 뭐 수술 이런 걸 준비하면 뭐 어쨌든 보험 가입하고 혜택을 보니까 좋기는 한데, 사실 저는 그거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봐요. 실례로 제 친구가 있는데 나이가 많은 친구도 아니에요. 그죠? 제 친구니까. 그런데 얘는 보험을 가입을 안 해요. 저랑 정말 절친이거든요. 왜 보험을 왜 가입을 안 하냐 하면 돈이 많아요. 너 보험 가입해라 하면 하는 소리가, 야, 내 돈 있는데 보험을 뭐하러 가입을 하냐? 그냥 아파서 병원비 나오면 그냥 내 돈 가져가 쓰면 되지. 사실 틀린 말 아니거든요. 그 법인 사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업하시는 분들, 운영하시는 분들. 뭐 병원비, 내가 병원 언제 갈지도 모르는데 그 막연한 어떤 그런 확률적인 부분, 걱정되는 부분, 이런 것들 때문에 보험료 지출을 보장성에다가 불필요하게 지출을 하시는 것보다는 종신보험, 사망보험금에 집중을 해서 종신보험을 탄탄하게 가입을 하셔서 상속과 유족의 어떤 생활비 보장을 하고 나중에 퇴직을 하실 때 퇴직소득으로 옮겨서 세금을 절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종신보험을 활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을 드려요. 이런 분들은 종신보험을 그냥 단순하게 사망보장으로 볼 건 아니고요.
법인 자산의 개인화라고, 개인 자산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도 준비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걸 준비를 하실 때는 참고로 법인의 정관수정을 해서 뭐 사망 시에, 대표자의 사망 시에 어떤 유족에게 뭐 사망보험금을 줄 수 있다라는 어떤 규정을 세우시고, 또는 퇴직소득에 대해서 뭐 법인 대표자의 어떤 근속연수에 따라서 퇴직금을 얼마만큼 줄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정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종신보험을 가입을 해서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 나중에 세무적으로 회계적으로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고 그걸 퇴직소득이라든지 유족에게 뭐 사망위로금으로 지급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들은 이 종신보험 하나만 가지고도 다양하게 많은 기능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드릴 말씀도 많고 또 회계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를 함께 같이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차츰차츰 시간에 따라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한 어떤 설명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인 사업자가 보험을 준비하는 방법, 종신보험을 준비를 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